안녕하세요. 지게차 정보를 드리는 김 대표입니다. 두산 지게차 3톤 2012년식을 소개합니다. 이 지게차는 옵션이 특이한 게 있습니다. 얘는 팔레트를 걸어서 돌려버리는 거예요. 예, 쓰지 안 했어요. 장착해가지고. 여기 보니까 2015년도에 힘찬 산업기계에서 이거 장착했네요. 보니까 예, 여기도 뭐다 봐도 깨끗합니다. 마스터는 표준 마스터, 3단 마스터가 아니고, 타이어는 보니까 앞에가 싱글이에요. 싱글 타이어. 틸트는 보니까 오일이 새지 않고요. 호스도 처음에 나온 호스 같아요. 도색 상태도 지금 보니까 처음에 나온 도색이에요. 캐빈은 처음에 나오는 통탑 캐빈 돼 있고, 부식은 됐는데 그래도 뭐 깨끗합니다. 303톤입니다. 그 다음에 프로5, 이건 남바 7번 회사에 쓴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타이어는 통타이어입니다. 예, 넥센 통타이어, 마우라도 괜찮고요. 지금 현재는 경기 남바 04버에 4842 두산이고요. 그 다음에 뒤에 파워실린더는 보니까요, 기름이 새지 않아요. 타이어는 보니까 상태가 거의 한 10% 20% 남았고요. 왼쪽도 보니까 통캐빈 되어 있습니다. 엔진 한번 열어볼게요. 얀마 엔진이 상당히 지게차가 좋습니다. 겨울에 시동 한 방에 터지고요. 앞에 미션 부분을, 엔진과 미션 부분과 연결된 부분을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이 부분이 지금 보면은 세차만 안 한 차예요. 안 한 지게차예요. 이렇게 팔면은 지게차를 제가 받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김 대표는 강력하게 세차하기를 원합니다. 자, 일단은 시동을 한번 걸어 볼게요. 이렇게 파이프를 찝어서 돌리는 것 같아요. 네, 좋아요. 이건 돌아가는 거고, 이건 보니까 365도 돌아간 것 같아요. 365도가 돌아가요.
조이고 그다음 눌러주고, 네. 전후진과 동시로 작동을 해보겠습니다. 상태가 부드러워요. 움직이면서 돌려보겠습니다. 이 팔레트는 저 채널도 있지만 이 옵션이 상당히 비쌉니다. 제가 봐서는 옵션이 한 800에서 한 1000만원 갈 것 같아요. 그리고 꼭 이런 옵션이 필요하신 분은 연락을 주십시오. 그럼 김 대표가 확실하게 해드리겠습니다. 김 대표는 지금까지 3톤 지게차 표준마스터 이 어터치 달려있는 2012년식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앞으로도 김 대표는 이런 옵션 장치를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뛰겠습니다.